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가치를 높이는 리모델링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리모델링이 부동산 가치에 미치는 영향은 어느 정도일까요? 심미적 향상으로서 집이 더 깔끔하고 현대적으로 보이며 매력도가 높아져 매매하는 데 있어 상승 효과를 높입니다. 또 기능적 개선을 볼 수 있는데요. 오래된 구조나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면 실용성이 더 증가가 되지요. 또 효율성에 있어 개선이 되는데요. 에너지 절약형 리모델링은 공과금 절약 및 친환경 이미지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또 가치 상승에 있어서 효과적인 리모델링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주방 리모델링이 있습니다. 주방은 집의 핵심 공간으로서 현대적이고 효율성이 좋은 디자인이 중요합니다. 또 고급스러운 상판을 교체하거나 분위기를 상승시킬 수 있으며 수납 공간 및 정리 시스템을 추가할 수 있지요. 또 에너지 효율 높은 가전제품 설치를 함으로 말미암아 고급 자재를 사용하면 과도한 비용이 들지만은 또 이런 수납 공간을 확장함으로써 주방의 효율성을 훨씬 높일 수가 있습니다. 또 가장 많이 하는 게 또 욕실 리모델링인데요. 깨끗하고 세련된 욕실은 구매자와 임차인의 호감도를 크게 높여줍니다. 효과적인 개선점으로는 샤워 부스나 욕조 교체, 또 고급 타일로 벽면 및 바닥 마감, 친환경 및 절수형 수전 설치를 함으로 작은 공간이라도 적은 비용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또 이 욕실 리모델링입니다. 또 외관 및 입구를 개선을 하면은 좋은데요. 첫인상이 중요하기 때문에 외관과 입구를 정돈하는 것은 투자 대비 효과가 큽니다. 효과적인 개선점으로는 외벽 도색이라든가 수리, 조경, 또 이런 정원 관리, 세련된 현관문 설치, 또 조명을 바꿔봄으로 말미암아 훨씬 세련된 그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에너지 효율을 또 들자면은요, 최근 구매자는 에너지 효율이 높은 주택에 높은 가치를 두기도 합니다. 효과적인 개선점으로는 단열창, 이런 문을 설치하고 또 태양광 패널을 추가하기도 합니다. 고효율로서 난방이나 환기, 에어컨 이런 시스템을 설치를 하기도 합니다. 초기 투자 비용 대비 에너지 절감 효과를 홍보하는 것이 가능하지요. 공간을 확장하거나 또는 활용도를 보겠습니다. 공간 활용도를 높이는 리모델링은 가치를 크게 상승시킵니다. 효과적인 개선점으로는 베란다 확장 또는 거실과 이런 연결된 곳을 깔끔하게 또 이렇게 확장할 수가 있지요. 또 단독 같은 경우는 다락방이라든가 지하실 또 이런 공간을 홈 오피스나 스튜디오로도 방 개수를 추가하여서 오피스용으로 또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건 지역 특성에 따라 확장에 따른 가치 상승폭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기본 구조 개선으로는 오래된 주택은 전기 배선, 또 배관, 난방 등의 기본 시스템 업그레이드가 필수입니다. 효과적인 개선점으로는요, 배관 및 전기 시설 점검, 또 및 교체를 할 수 있고요. 누수 방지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방음 및 단열을 개선하는데 또 개선한 장기적으로 유지 보수 그런 비용을 줄여줍니다. 리모델링 전에 고려할 점은 무엇일까요? 지역 시장을 분석해야 됩니다. 지역 내 유사한 주택의 상태 및 트렌드를 조사하여 과잉 투자를 방지하고 예산 설정, 리모델링 비용 대비 가치 상승 효과를 정확히 계산하여 타겟층을 파악해야 됩니다. 주택 구매자나 임차인의 요구에 맞춘 리모델링, 예를 들어 젊은 세대 또는 어떤 가족 수, 또 은퇴자 등에 따라서 이런 것을 고려할 점이 있습니다. 법적 규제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확장 공사나 구조 변경 시 지역 규제와 법적 요건 충족이 필요합니다. 투자 대비 효율 높은 리모델링은요, 소규모 리모델링일 때는 조명을 교체하거나 페인트만 칠해도 큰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리모델링 전후 비교로 시각적 효과가 극대화되기도 하는데요. 실제 사례를 공유하면서 하다 보면 성공적인 리모델링 사례로 독자의 신뢰를 유도를 하기도 합니다. 또 비용 및 시간 정보 포함, 예상 비용과 기간을 구체적으로 제공합니다. 리모델링은 적절한 투자와 계획만 있다면은 부동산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오늘은 리모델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래된 주택, 아파트나 또 단독주택 이런 데를 저희가 샘플로 답사를 해보면은 훨씬 세련되고 효율성이 높은 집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리모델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다른 알뜰한 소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